아삭이고추 가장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 대부분 모르시는데 오늘 여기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추의 한 끼 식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에서 구매한 아삭이고추 호도독 쏟아주세요. 꼭지가 신선한 것을 골라야 좋은 아삭이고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역시 시장입니다. 이거 2,000원 주고 샀는데 이만큼이나 주네요. 먼저 아삭이고추의 꼭지를 전부 따주세요. 어? 이거 소리가 좋지 않나요? 비트 주세요. 그리고 아삭이고추를 씻어주세요. 아삭이고추만큼 간단한 것도 없습니다. 이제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그 다음 아삭이고추를 한입 크기로 썰어주겠습니다. 제가 정말 싱싱한 것을 골라왔네요. 써는 소리가 달라요. 자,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래식된장 2스푼, 다진마늘 3분의 2스푼, 고춧가루 1스푼, 양조간장 1스푼, 포인트 매실청 1스푼, 설탕 2분의 1스푼, 참기름 1스푼, 깨. 첫 번째 포인트는 매실청에서는 식초가 낼 수 없는 은은한 새콤한 맛이 있습니다. 그 맛을 넣어주는 거예요. 두 번째 포인트는 고추장 대신 고춧가루를 넣어야 해요. 고추장은 찹쌀가루가 들어가서 텁텁한 맛이 날 수 있어요. 아삭이고추가 많아서 씻은 거에 절반만 비비겠습니다. 아, 이제 비주얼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 맛에 한식하는 것 같아요. 아삭아삭 아삭이고추로 맛있는 한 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한 끼를 진심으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저는 추추의 한 끼 식사의 추추였습니다.